여러분, 오늘 제가 뭘 가져왔냐면요. 짜자잔! 요즘 인스타에서 너무 핫한 픽스초콜릿 가져왔어요. 온라인으로만 주문이 가능한데 주문 열리자마자 일 분 만에 품절돼가지고 저 한 번 실패하고 두 번째 완전 폰앞대기 해가지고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하던데? <laughs> 저는 다 같은 맛으로 가져왔어요. 세 개는 제가 먹을 거고 남편이랑 먹을 거고, 그리고 두 개는 구독자님 이벤트로 갈 겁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고 이벤트 참여하시면 제가 한국에 요거 곧 휴가 가거든요. 요거 가지고 가서 보내드릴게요. 구독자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gasps> 떨린다. 이게 하나에 육십오 디람이에요. 지금 육십오 디람이면 얼마냐면 하나에 이만 원이 넘는 돈이야. 근데 엄청 묵직해요. 가장 유명하고 가장 핫한 맛으로 가져가. 갈라볼게요. 오, 대박. 오, 대박. 안에 피스타치오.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네. 이 진짜 맛있어요. 약간 크런키한데 엄청 달지도 않고. 음! 와! 일 분 만에 품절되는 이유가 있네. 음! 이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 피스타치오 향이 막 그렇게 나진 않는데 진짜 매력적인 맛. 음! 미쳤다. 진짜 맛있어. 음! 와, 진짜 대박이다. 몇 개 더 사서 선물로 가져가야겠어요. 외국 인스타그래머, 유튜버들이 엄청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혼자 드실걸요?
<laughs> 음! 드셔보실래요?
네. 제가 맛 표현은 잘해요.
드셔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어떠세요? 아, 그리고 구독자님들 쇼츠 보시고 댓글창에 음, 제 채널이 좋은 이유 선풀 하나씩 남겨주세요. <laughs> 저 약간 선풀에 목말랐어요. <laughs> 제 채널이 좋은 이유 하나씩 써주시면 당첨자분 두 분 뽑아서 픽스초콜릿 요 피스타치오 들어간 맛 요거 보내드릴게요. 제가 한국에 한 오월 이십오일쯤 갈 예정이거든요. 가서 냉동된, 냉동해놨던 이 픽스초콜릿 요 똑같은 맛으로 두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써주시면 좋아요. <laughs> 저기요, 맛 표현 안 하실 거예요?
아, 정확하게 할 수 있어.
뭐야?
이 겉에 초콜릿은 킷캣과 굉장히 유사하고 안에 이거 피스타치오 이거 좀 바삭거리는 거 있잖아.
응. 응.
이거는 약간 웨하스의 바삭거림과 비슷해, 식감이. 그래서 킷캣 겉은 킷캣 초콜릿, 안은 웨하스인데 약간 좀 촉촉한 웨하스라고 생각하면 돼.
아.
듣고 있니?
노잼. 노잼이라서 바로 삭제 예정. 편집 예정. 음. 반 개 다 먹었어요. 엄청 큰데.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픽스초콜릿 인정. 인정, 인정.